이번 주제는 도도한 자태, 매혹적인 눈빛, 독일이 낳은 세계적인 슈퍼모델, 독일의 고급스러움과 미국의 캐주얼함을 동시에 갖고 있는 로레나 레이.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필. 이름은 로레나 레이, 국적은 독일, 1994년 7월 8일에 태어났으며 신장은 180cm, 체중은 56kg입니다. 3 사이즈는 34, 26, 35이며 눈동자는 파란색, 머리색은 갈색입니다. 그녀는 독일의 디폴츠에서 태어났고 현재는 미국 뉴욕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두 자매, 그리고 형제가 있고 부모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원래 로레나 레이프입니다. 하지만 rape가 강간이라는 뜻이다 보니 영어권 활동을 위해 P를 빼고 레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데뷔. 180cm의 큰 키와 호리병 몸매, 그리고 길고 옅은 갈색 머리와 짙푸른 파란 눈이 매력 포인트인 레이는 이탈리아의 밀라노와 스페인의 유명 휴양지인 이비자에서 일을 하다가 에이전시의 눈에 띄어 모델로 데뷔한 특이한 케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력. 패션 브랜드 뉴요커와 게스의 모델로 활동하며 자신을 알린 레이는 2018년 세계 최고 란제리 브랜드인 빅토리아 시크릿의 메인 모델로 발탁되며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보그를 비롯해서 그라치아 등 유명 패션 잡지의 커버도 다수 장식했고 특히 2017년에는 25살 연상인 할리우드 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의 염문설에 휩싸여 커다란 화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100만 명이 넘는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보유한 그녀는 독특한 미적 감각으로 비키니 셀카를 찍어 인스타에 올리기도 합니다. 로레나 레이는 100만 달러의 막대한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모델 및 배우 활동으로 벌어들인 수입입니다. 그녀는 화장품 회사 로레알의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어서 계약에 따라 아주 많은 돈을 받고 있습니다. 백만장자인 레이는 미국 뉴욕에 거주하고 있고 그녀는 호화스러운 콘도에서 살고 있답니다. 자, 클라우디아 시퍼, 하이디 클룸 등 독일 출신 슈퍼모델의 계보를 잇고 있는 로레나 레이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재밌는 주제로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다이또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